조금씩 약간 그때부터 이제 어떤 고단병들이 생긴 것 같아요. 고단병, 고산병처럼 고단병이 있어요. 그 고단병이 뭐냐면은 한 번 높은 단소를 맛보면은 그 다음부터는 밑에 단수는 재미가 없어요. 항상 그 긴박감이, 잘하는 사람 5명이 모여서 긴박감을 즐기고 싶지, 이게 tier가 한 0.5 tier라도 낮은 사람이랑 같이 하면은 갑자기 게임이 굉장히 시시해지는데, 이거 전문용어로 고단병이라고 합니다. 고단병. 고단병이 걸리기 시작. 민석이도 앓고 있었고 저도 앓고 있었고 바나나도 앓고 있었고 다 고단병을 앓고 있었는데 이 형님만 안 아픈 거예요. 형님은 안 아팠어요. 이 형님은 함께 하는 게 즐거웠어. 우리 카르꽁스 형님도 앓기 시작했어요. 조금 늦게 같이 앓으면서 이제 진단을 받았죠. 고단병이다. 그래가지고 <laughs> 형님이 같이 안 하게 되니까 악사의 스틸의 악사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? 점점 점점 잊혀지면서 니기 중요한 탱커도 오고 하면서 이제 흩어지게 되었죠. 예. <clears throat> 병에 걸리고 싶은데 면역이었다고? 면역이었어요. 네, 즐겜 유저였다. 그러면서 우리는.